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민서희 용서 못해. 취직을 할 직업으로 찾아보라고, 찾아보라고 한다. 난 결, 경찰관이 되기로 했다. 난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지만 오늘은 진정할 수가 있었다. 이제 뒤로 물러서선 안 된다. 앞으로 나아가자. 저 방은 이제 막아두자. 비번호 사공일육. 이제부턴 웃으면서 살아가자. 사공일육. 웃으면서 살아가야지. 어? 그리고 당신은 경찰이 될 자격이 없어요. 어떻게 중학생이랑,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솔직히 이건 말이 안 돼요. 난 이거에서 하지메를 좀 나쁘게 생각할 거예요. 사공일육. 하지메, 넌 이제 남자의 대표본이 아니야. 넌 남자의 수치야. 잠금이 풀렸다. 어? 뭐야 이 방은? Oh my god. What the fuck? 소녀의 중점으로 찍힌 사진이 바닥에 잔뜩 흩어져 있다. 티비 전원이 켜져 있다. 잘 보면 비디오 카메라의 케이블이 티비에 연결되어 있다. 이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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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체력이 자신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나 오래 달리면 역시 지치는군. 학교에서 약을 먹은 지 벌써 열 시간이나. 빨리 약을 먹어야. 어라? 없어 없어! 신경 안정제가 없어! 아까 도망칠 때 떨어뜨린 건가? 아, 근데 그게 없으면 난... 응? 여기 내 집인데? 그래, 여기는 영혼의 길. 내 기억이 구현된 건가? 혹시라도 여기 내 약이 있을지 몰라. 헐, 잠시만요. 오지마. 응, 뭔가 켜졌는데? 이것이 소사 아파트에 설치해둔 녹음기에 기록된 음성입니다. 운다. 울어요. 웁니다. 그리고 뭐 어쩌라고. 쨍그랑. 흠, 목소리만 들어봐도 아동학대라고 확신할 수 있겠군. 이 집에 사는 인물의 정보는? 네! 이웃에게서 조사한 결과 이 집에는 목소리의 주인인 어머니 시로하나 유이라는 인물과 그녀의 딸 사키, 마키. <gasps> 헐. 하지만 녹음된 목소리에는 어머니로 추정된 목소리와 울고 있는 아이 두 명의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주변 이웃의 증언으로 평소엔 두 여자 아이의 목소리가 들린다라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만 그렇다면 다른 한 명의 딸은 이미 죽었을 가능성이 높군. 한정에는 카게미야를 보내도록 할까? 이봐, 아까부터 비디오 카메라만 만지고 있는데 쟤도 듣고 있나? 카게미야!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 상태가 좋지 않길래 고치고 있었습니다. 헐. 시로하나 마키? 마키? 그 마키가? 그리고 저 말대로라면 이 비디오 카메라는 카게미야 씨가?
헐. 왔다. 시라나씨! 시라나씨! 경찰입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카게미야 씨의 목소리. 열겠습니다. 꽤나 조용한데. 우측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이방인가? 네가 사키라고 하니? 나는 경찰이란다. 널 구하러 온 거야. 괜찮아. 겁내지 말고 얼굴을 들어보. 어? 사키, 어라? 유이를 닮았... 아니, 유이? 유이야? 유이가 맞지? 유이, 유이! 자, 옷을 벗고 침대에 누워줄래? 아픈 짓은 안 할 테니까, 알았지? 아니, 이 새끼, 잠깐 카메라를 찍는 것뿐이야. 헐. 카게미야 씨, 카게미야 씨가 이걸 여자애를, 아! 뒤에 있었어요! 마키. 목소리가 안 들려. 마키 누나 아까 엄청 무서워하던 것 같은 게 괜찮아? 미안해. 아까 그 목소리가 꿈에서 본 여자의 목소리랑 똑같아서 뭔가 남일처럼 느껴지지 않, 않길래. 그랬구나. 미안, 혼자 달려들어서. 아니야. 하지만 여긴 정말로 안전한 걸까? 일단 조사해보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야, 경찰. 야, 뒤통수를 한 대 맞아버렸네요. 하지메가, 네, 우리 여자애들을 범했다니. 와우. 경찰이. 내가, 어? 중학생을 그렇게, 어, 겟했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뽀뽀를 하고, 뭐, 뭐 주디박치를 하고 할 때부터 알아봤지. 어? 마실 것 외에는 들어있지 않는다. 끼. 안 열린다. 자물쇠 열쇠가 들어있다. 전화가 왔죠. 공포영화에서 항상 이런 전화 소리 들리면 굉장히 긴장한다고. 이제 전화하면 이제 긴장 긴장. 이른 아침부터 전화를 걸어서 죄송합니다. 오쿠모리 병원입니다. 중대한 소식입니다만 부디 침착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남편분의 시로하나 타카시 씨가 오늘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에 심장마비로 인해 별세하셨습니다. 힘드실 테지만 부디부디 병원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 있겠습니다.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우는군요. 뭘 그렇게 슬피 우노. 검은 피아노가 있다. 그러고 보니 마키는 피아노 연주를 할 수 있었지? 어, 응, 중학생 때까지 배웠으니까. 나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마키의 연주. 나도, 나도! 이응.
뭐야 이건? 선반에 놓여있는 액자에는 그림이 들어가 있다. 하트 하트. 에... 일로 가볼게요. 냉장고 안에는 마실 것 외에는 없다. 도마는 오랫동안 쓰여지지 않은 것 같다. 일로 가보자. 어? 타카시가 죽었어. 타카시, 타카시! 에, 여자네요. 어머, 어머니, 어멍. 제주도에 어멍이라 그러죠. 어멍. 어멍, 아방, 할방, 허, 할망. 이렇게. 제주 사투리입니다. 여러분들 반말이 아니에요. 일단 세이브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뭐가 있다, 여기에. 튼튼한 상자가 있다. 퍼즐형 자물쇠가 덜, 걸려있는 것 같다. 자물쇠를 푼다. 훗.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나 이런 거 되게 못하는데. 나 이거 진짜 못해요, 진짜 여러분들. 나 이거 개 못하는데. 아, 나 미치겠는데. 아, 나 이런 거 되게 진짜 못해. 하트 맨 오른쪽이에요? 잠시만요. 일단은 사진 좀 보고 오자. 사진 좀 보고 와요. 음, 하트 맨 오른쪽에, 네, 까만 색깔이 오른쪽 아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찍어둘까요? 그럴 걸 그랬나? 일단 오른쪽 아래는, 네, 이렇게, 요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렇, 아니야, 저 위에 있는 거야. 그래, 이거지. 요렇게 해서, 그리고 밑으로, 왼쪽, 아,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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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아, 야, 야, 야. 아니, 이게 내가 원하는 자리에 갖다 놓는 게 정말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그래, 하트 위치는 알 것 같아. 하트 위치는 여기 있는데 맞추기가 힘들어, 이거. 정말 짜증나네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다. 하... 스샷 해야겠다, 스샷. 네, 스샷 좀 찍을게요. 스크린샷! 하, 됐다. 됐어요. 이제 복붙하면 돼요. 그림판. 숭림판! 좀만 기다려봅시다. 안 돼! 나의 바탕화면 이미지가 이럴 순 없지. 어? 뭐야? 화면이 왜, 어? 뭐지? 어, 뭐야, 뭐야. 왜 안 나와? 뭐지? 화면이 안 나와요.
이 화면이 안 나와, 이 화면이. 스, 프린트 스크린 누르는 거 아니에요? 스크롤 락인가? 이거 누르면 되지 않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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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됐어. 네, 여러분 됐습니다. 이제 확인했으니까 이거 맞추면 될 것 같아요. 하트를 여기 두고, 그리고, 네. 여기서 밑으로 하고, 밑으로, 위로. 이렇게 왼쪽부터 이렇게 맞출게요. 이렇게 맞아, 이거. 이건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맞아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아닌데, 어, 여기야. 그래, 여기 맞고, 이게 여기 가고 가운데 있는 게 위로 가야 돼요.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가요 그러면? 지금 대각선 대각선끼리만 이제 밑으로 내려 한, 하나만 하면 되는데, 한 칸. 일단 여기, 여기부터 하자 그냥. 여기서 하고, 어, 씨, 졸라 헷갈리네, 씨. 하고, 어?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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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개뽀록이네? 나이스. 누군가의 얘기, 얘기가 있다. 읽는다. 개뽀록이었네. 솔직히 저 막했어요. <laughs> 유월 사일 타카시가 죽었다. 오늘 아침 병원에서 전화가 왔다. 사랑하는 사람은 점점 사라져간다. 옛날부터 이랬다. 그때 그 하지메도. 지금은 아무, 아무것도 모르겠다. 사키에 대한 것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유월 육일 타카시가 죽은 사실을 친정에 알려야 한다. 장례식을 치러야 한다. 아이들을 돌봐줄 여유가 없어졌다. 고맹. 이 아파트에 온 지 몇 달이나 지났을까. 하지만 이제 그 유복한 생활로 돌아갈 수 없다. 사장이었던 타카시가 병에 걸린 이후로 경영 상태가 악화되어 돈을 벌 수단이 없어졌기 때문이다. 돈에 대해 생각하면 앞날이 불안해진다. 생활비도 그렇고 교육비가 지금은 타카시의 보험금으로 유지하고 있지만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유월 십일일 회사에 출근했다. 남편이 죽었다 해도 더 이상 쉬는 것은 불가능하다. 급료도 이미 바닥났다. 사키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만 해. 중간에 몇 장 찢어져 있다. 이제 사키를 돌볼 자신이 없다. 혼자서 키우기엔 어림도 없다. 미안해 타카시. 난 저 아이들의 새 아버지를 찾으러 갈게. 아버지는 꼭 필요해.
바로 상대를 알아봤다. 나는, 나는, 나도 아직, 아직은 삼십 대. 분명 괜찮은 상대가 나올 거야. 아이들을 위해서도 찾아내야 해. 친구의 소개로 어떤 남성과 만나기로 했다. 상대는 독신이고 나보다, 나보다 다섯 살 연하다. 아이들의 아버지로선 너무 어릴지도 모른다. 기다려줘. 엄마 힘낼 테니까. 힘내서 사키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친구와 소개한 상대를 만나서 식사를 했다. 돌아갈 때 번호를 교환하려고 했는데 거절당했다. 실패했다. 이걸로 좌절해선 안 돼. 분명 아이들의 아버지가 될 상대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이월 십팔일 또 친구에게 상대를 소개받았다. 이번엔 나와 동갑인 아이티 기업의 남성이다. 수입은 괜찮다고 해서 조금 기대된다. 만약 그 사람과 결혼한다면 생활비, 교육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지. 그 사람과는 내일 만나기로 했다. 이월 십구일 오늘 아이티 기업의 남성과 만났다. 용모는 그리 좋진 않지만 성실하고 상냥한 사람이었다. 돌아갈 때 번호를 교환할 수 있었다. 모레에 우리 집으로 온다고 했다. 이번에 성공할지도 모른다. 이월 이십일 요즘 집에 늦게, 늦게 온다고 사키에게 걱정을 끼쳐버렸다. 너희들을 위해서란다. 지금은 참아주렴. 이월 이십일일 그가 집으로 찾아왔다. 일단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해봤다. 그리고 그는 정말 맛있다고 해줬다. 사키를 보고 미소를 지어줬다. 아무래도 아이들은 좋아하는 것 같다. 돌아갈 땐 다음에 또 올 거라고 약속했다. 이월 이십이일 사키의 상태가 이상하다. 아침부터 방에서 나오려고 하지 않는다. 내일은 가능한 한 빨리 돌아오도록 하자. 이월 이십사일 그가 집으로 왔다. 오늘도 직접 만든 요리를 대접했다. 이전과 같이 맛있다고 해줬다. 그 다음엔 유이 씨의 남편이 되면 좋겠는데 라고 말했다. 어쩌면 가능성이 있는 걸까? 이월 이십오일 아침부터 사키가 화장실에서 울고 있다. 꽤 힘들어 보인다. 무슨 일인 걸까? 물어봐도 대답해주지 않는다. 사키는 그저 새아빠는 필요 없어. 이제 뭐 야메롱다! 라고 말할 뿐이었다. 너희들을 위해 찾고 있는 건데. 이월 이십육일 그를 우리 집에 묵게 했다. 순조로웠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사키가 그에게 거리를 둔다. 주의를 줘도 거리를 둔다. 정말 곤란한 아이라니깐. 삼월 사일 오늘은 사키가 가출을 하려고 했다. 그럴 때 내가 꾸짖어도 말을 듣지 않는다. 역시 아이들에겐 아버지가 필요해. 그에게 부탁해서 매일 집으로 오게 했다. 삼월 오일 오늘은 집으로 돌아오니 사키가 울고 있었다. 분명 잘못을 해서 그에게 혼난 거겠지. 삼월 십사일 요즘은 사키가 말을 듣지 않게 되었다. 게다가 새아빠 같은 거 필요 없어! 라면서 소리를 지르기로 한다. 내 생각엔 그 새아빠가 사키에게 뭔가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너희들에게 아버지가 필요해! 사키가 너무 소리를 질러서 응격거려 사키를 때리고 말았다. 조금 심했다고는 생각한다. 미안해 사키. 오늘도 사키가 새아빠 같은 거 필요 없어! 라고 말했다. 도대체 그에게 뭐가 불만인 걸까? 엄마는 매일 열심히 일하면서 너희들을 생각해주고 있는데 왜 그걸 알아주지 않는 거지? 중간에 몇 장이 찢어져 있다.
칠월 구일 갑자기 아동 상담소에서 전화가 왔다. 신고한 사람은 사키였다. 뭐하는 거니 사키? 갑자기 그에게 차였다. 이제 다 됐는데 분명 사키 때문에! 더 이상 사키가 관여를 하면 언젠가 되더라도 성공할 수 없다. 당분간 침실에서 넣어두, 침실에 넣어두기로 했다. 어? 페이지 사이에 뭔가 끼워져 있어. 아, 정말이네. 뭘까? 악보 같은데. 악보를 얻었다. 느낌이 쎄합니다. 분위기가. 음, 그런데 괜찮을까? 이런 데서 연주해도. 괜찮아! 그 빛나는 사람들은 근처에 없는 것 같으니까. 아키라. 꽤 감이 좋은가 보네. 에? 난 뒤졌거든! 사실 얘 죽었어요! 뭐 한번 연주해줘, 마키. 이쪽 세계로 오고 나서 도망치기만 했고 이걸로 건, 긴장이 풀어질지도 몰라. 응, 한번 해볼게. 좋았어. 시라스 파미레도. 사실 이거 여러분 내가 치는 거예요, 사실. 아, 내가 다 치는 거야. 이 게임은 원래 소리 없어요, 여러분들. 대헷. 마키는, 마키는 언니가 꼭 지켜줄게. 네, 사키가 언니니까. 대헷. 마키상. 마키? 울고 있어. 왜 이러는 걸까나? 이 곡을 연주했더니 떠올랐어. 내가 잃어버린 소중한 기억이. 언니. 그래, 내게 언니가 있었어. 이 곡을 자주 연주해줬던 언니. 얼굴은 기억이 안 나지만 분명 나한테는 언니가 있었어. 그렇군요. 자, 그만 연주하렴. 땡깡 부리지 말고 좀 그만 좀 해. 그만하라고 이년아! 시끄러워. 난 지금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단 말이야. 자, 뭔가 화면이 어두워지고 있는 것 같은 기분만 들어요. 화면이 어두워지는 것 같은 기분. 됐다. 아이모, 나 기억났어. 나는 학대를 당했던 여자아이. 사키의 아니, 사키의 언니. 사키 언니, 시로하나의 사키의 동생. 시로하나, 마키. 모든 기억이 돌아온 건 아니야. 기억나는 건 언니의 존재, 언니와의 희미한 추억, 그리고 이 방에 갇혀살았던 때의 기억. 갇혀있을 때 사용됐던 다혈식 자물쇠의 소리. 아이무랑 아키, 아키, 아키라는 이 방에 돌아오지 말아줘.
내가 직접 확인하고 싶어. 아마 조금 보여지기 싫은 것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응, 알았어. 우리들은 저쪽에서 쉬고 있을게. 순간의 기억, 자물쇠 소리를 얻었다. 메뉴 아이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뭔 소리도 획득하다니 굉장히 독특한 게임이네요. 우리들이 갇혀 있었을 때 자물쇠의 다이얼을 돌리는 소리가 들렸어. 분명 이런 소리였던 것 같아. 오, 둘, 오사오삼 같은데. 아니네? 이럴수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맞네. 그러면 사, 삼, 사, 이. 뭐지? 맞지 않나요? 보통 네 번, 다섯 번 돌리고, 그 다음에 네 번 돌리고, 다섯 번 돌리고, 세 번 돌렸는데. 뭘까요? 왜 아닐까? 오사오삼 맞잖아. 근데 오사오삼 아니네, 아까 보니까. 밑에서부터 하지 않았을까요? 삼, 오. 설마, 설마 이렇게 간단할 리가 없지. 바보도 아니고. 여러분들 그렇죠? 반대 방향. 그러면 오, 육, 오, 칠. <laughs> 반대네? <laughs> 반대네요. 말 그대로 반대네요. 냥! 훌쩍훌쩍 쓰담 쓰담 쓰담. 아니, 오내 짱! 내 짱! 지금껏 내 기억? 언니는 나를 진정시키기 위해 진정제를 썼어요. <laughs> 내 언니는 상냥한 사람이었구나. 소중한 기억, 상냥한 언니는 기억해냈다. 그래. 쓰레기통 안에는 구토가 있다. 피와 구토가 섞여있다. 침대 이불에는 마른 피가, 피가 묻어있다. 음식물 쓰레기가 있다. 부러진 관역신물. 나가야겠지 이제. 언니, 지금 언니는 어디에 있어? 언니 어디에서 뭐하고 있는 거셈? 형, 나 형에게 전하지 못한 게 있어. 지금 둘뿐이니까 전해둘게. 형, 나는 죽었어! 으, 으.
어? 뭐, 뭐야? 여기는? 형! 아키라! 지금 어디에 있어? 어디에 있어? 나 어디에도 없어. 여긴 꿈의 세계야. 꿈의 세계? 응, 하지만 이 세계는 내가 만들어낸 거야. 난 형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 전하고 싶은 말? 형, 이 앞으로 나, 아, 가. 난 나 이질이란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개드립이었어요. 가도록 합시다. 나아가 볼게요. 어? 여긴 병원인가? 아빠. 왜 그러니? 엄마는 정말로 돌아가신 거셈? 음, 이제는 못 만나? 그래. 이제 넌 새 엄마가 생길 거야. 그 젊고 젊은 우크라이나 아가씨로. 김태희가 바, 바, 밭을 갈고 있고, 김태희가 소, 소, 소장, 소조, 소, 군인이래. 거짓말이지? 어. 살아있는 거지? 왜냐면 어제까지만 해도 밝고 건강하셨는데. 엄마는 살아있어! 엄마는! 엄마는! 아이무, 엄마는 돌아가셨어. 이제 없다고. 어리 아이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적당히 하거라. 넌 이제부터 형이 된단다. 네가 그러면 아키라는 어떻게 되겠니? 엄마가 목숨 걸고 낳으신 아이다. 아키라는 엄마를 대신하는 아이야. 아이무, 엄마를 위해서라도. 어? 씨발, 내가 어렸을 때 저렇게 울었다니! 정말 로리, 아니 쇼타 쇼타군. 지금 형의 기억, 앞으로 더 나아가. 더 나아갑시다. 어? 여기 우리 집 거실? 아키라, 형이 왔단다. 아, 이쪽 봤다. 내 얼굴 보이는 걸까? 조금은 보일 거라 생각해. 아키라, 좀 더 크면 매일같이 재밌게 놀자. 아, 맞다. 아직은 말을 못 배웠구나. 약속이다. 아빠처럼 건강해지고 엄마처럼 상냥한 사람이 되렴. 걱정 마렴. 너도 건강하고 착하게 자랐으니까 아키라도 건강하게 자랄 거란다. 엄마를 닮아가서 착하고 건강한 아이가 될 거야, 분명. 소시대. 좋아, 아키라. 오늘은 술래잡기 하자.
응, 그럼 형이 술래야.
뭐? 에이, 알았어. 그럼 십 초에 세면 시작이다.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삼, 넷. 죄송합니다. 포, 포, 포병 번호로 외울 뻔했네요. 간다! 아키라! 무슨 일이야, 아키야? 아, 아키라.
아빠. 음. 아키라도 엄마 같은 거야? 어째서야, 어째서 아빠처럼 건강하지 않는 거야? 어째서 엄마랑 같은 병에. 음. 과로? 웬 과로야? 얼마나 놀았길래? 밤새도록 놀았나? 아키라 형이야.
어,
응.
나 꿈에서 형이랑 잔뜩 노는 꿈 꿨어.
꿈에서 뭐하고 놀았어?
그, 그 무고 날씨, 유여건지기, 오쿠모리 신사 축제에서 잔뜩 놀았어.
그렇구나. 자주 놀았었지, 거기서.
응, 또 가고 싶어. 가서 형이랑 또 놀고 싶어.
놀 수 있어.
하지만 지금 난 지금 나의 나타가 돌아가신 엄마랑 같은 병에 걸린 거지? 그 병은 낫지 않는 병이지? 걷지도 말하지도 못하게 되는 그런 병인 거지?
무슨 소리니? 괜찮아. 그럴 리는 없어.
정말로?
음, 형이 축제까지 데려다 줄게. 약속이야.
헤헤헤헤. 약속, 약속, 약속.
아키란 나왔어. 그리고 이제 오쿠모리 신사 축제에도 갈 수 있게 된 거야. 마지막이군요, 이제. 진짜 우는 것 같아요? 아키라. 아키라, 오늘은 무슨 날인지 기억하지? 작년에 약속했던 오쿠모리 신사 축제 날이야. 가자, 아키라. 가서 잔뜩 놀자. 아키라, 옛날에 자주 놀았던 공터 알지? 오랜만에 놀러가자. 크, 슬프다. 형이 얼마나 슬플까. 좋아, 아키라. 이제부터 술래잡기 하자. 뭐? 에이, 알았어. 그럼 십 초 세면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다섯, 일곱, 열. 자, 간다. 하하하하하하하하. 기다려, 어, 녀석. 하하하하하. 그래서 말이지, 내가 그 녀석한테 이 얼간이! 라고 말했어. 아키라, 내 말 듣고 있어? 아이무? 미안, 미안. 아키라를 집까지 바래다주느라 늦어버렸어. 거기 아키라도 데려오려고 권유를 해봤는데 아키라는 집에 있는다고 해서 같이 못 왔어. 그, 그렇구나. 몸이 안 좋은 걸까? 아마 그렇겠지. 그 녀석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당분간 밖에서 놀지 못할 거야. 그럼 십일월에 여는 가을 축제는 아키라도 같이 데리고 가자. 그래도 괜찮아?
응.
아미도 괜찮아. 고마워. 돌아가면 아키라한테 전해줄게. 슬프다, 되게.
형, 나는, 나는.
네, 제가 말한 대로 죽었네요. 아키라는? 아키라?
형, 나는 이미 죽었어. 형,
내가 전하고 싶던 말이 이거야. 내 죽음을 받아줘. 하하하, 무슨 소리야? 슬픈 부금을 깔아봐야지 한번. 얼마나 적절한가. 하하하, 무, 무슨 소리야? 아키라가 죽었을 리가.
받아들여!
형이 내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그게 걱정돼서 난 선물하지도 못하고 계속 영혼의 길을 헤매고 있었어. 악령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면서 항상 형상, 형이 내 죽음을 받아들여줄 때까지 기다렸어. 너무 괴로워. 지금이라도 악령으로 변할 것 같아. 그러니까 받아들여줘.
아, 하, 나도 알고 있었어. 아키라는 이미 죽었다는 걸. 하지만 어떻게 해도 난 받아들이지 못했어. 당연하잖아. 같이 지내고 같이 놀고 같이 성장해온 동생이 갑자기 사라지고 말았다니. 난 차마 견디지 못했어. 나는 아키라가 살아있다라고 내 자신에게 항상 그래왔어. 현실에서 도망친 거야. 하지만 이걸로 내가 널 괴롭게 만든 거였다니. 미안해, 아키라. 미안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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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제 난 성불할 수 있을 거야. 형, 형에게 내 힘을 줄게. 언젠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
힘?
응, 영역이란 것 같아. 살아있을 적에 남았던 생명으로 만든 힘. 그 빛나는 사랑.